지금 하고 있는 평범을 거부하시기 바랍니다. 그냥 평범한 소비를 하고 계실 텐데 그 평범이 죄악이에요. 직장인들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? 출근하면서 하는 행동 뭐예요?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테이크아웃 하죠?
뽑고 무조건 들고 오죠.
예, 들고 가죠.
<laughs>
이게 대한민국 직장인의 문화예요. 저는 이거는 필요하다고 봐요. 점심 때 이제 막 동료들 따라서 밥을 먹으러 가.
네. 네. 네.
먹고 이제 사무실 갈라 그랬더니 또 우르르 어딜 가네? 그걸 봤더니 별다방으로 들어가는 거야. 어, 들어, 나 따라 들어갔더니 그러면 아, 난 아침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먹었는데 아이 그냥 또 먹자. 그걸 또 뽑아요. 그리고 나서 한 세 시쯤 되면은 이제 피곤해. 그냥 뭐 차 한잔 할래? 이래가지고 또 내, 내려가는데 또 그 건물에 보면 또 일 층에 꼭 무슨 또 커피숍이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럼 가면 누가 사주면 뭐 좋겠는데 또 한 잔 뽑아 먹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. 이게 비난받아야 될 행동이냐? 아니죠. 이게 대부분 일반 직장인들의 생활이잖아요. 평범하다는 거죠. 근데 나는 그 평범을 거부하라는 얘기예요. 왜 세 잔을 먹냐? 그렇게 의식적으로 아, 이게 세 잔을 뽑아 먹거나 한 잔을 뽑아 먹거나 그게 차이가 하루에 뭐 한 만 원인데 그 만 원 아껴가지고 뭐 얼마나 대단히 부자가 되겠냐. 이런 생각을 거부하셔야 돼요.
음.
그러니까 이런 비범한 행동이 쌓여야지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일억 모으기 저축 백삼십삼만 원, 구십오만 원 이런 걸 할 수가 있는 거고, 그러니까 비범한 소비를 선택할 용기가 필요하다.
중간에 끼어들지 못했던 이유는 스스로 계속 반성하면서 계속 듣고 있었습니다. <laughs>